꼬꼬댁 알을 낳았어요.
이 프로그램은 유아의 통합적인 발달을 목표로 하는 총체적인 수학교육 프로그램으로서 일 대일 대응편입니다.
끄앙이가 나타났다! 어?
어? 장난꾸러기 노란 병아리 누구일까요?
뿅뿅뿅뿅! 내 이름은 꼬꼬, 쪽쪽쪽쪽 뛰어와 꼬꼬하고 웃지요. 꼬꼬. 내 이름은 꼬꼬, 세상에서 제일 작은 병아리. 꼬꼬.
까꿍! 까꿍! <laughs> 꼬꼬야, 뿅뿅이 들어왔다.
와, 귀여운 뿅뿅이들 안녕.
<laughs> 자, 요건 분홍 뿅뿅이.
분홍 뿅뿅이.
<laughs> 그리고 요건 초록 뿅뿅이.
그리고 초록 뿅뿅이.
<laughs> 그리고 요건 하늘색 뿅뿅이.
하늘색 뿅뿅이.
<laughs> 모두 모두 귀엽지?
귀엽다, 끄. 끄. 아, 귀엽다, 끄아. 끄앙, 나는 심술쟁이 악어 끄앙이.
끄앙이가 나타났다.
꼬꼬 농장 이웃에 끄앙이
심술쟁이 악어 끄앙이.
끄앙 하고 나타나
끄앙 하고 심술 부려.
꼬꼬 농장 이웃에 끄앙이 끄앙
나는 심술쟁이 끄앙이. 귀여운 뿅뿅이들 잡아먹고 말 테다. 끄앙, 끄앙.
뭐라고? 우리 뿅뿅이들을? 어허, 안 돼, 안 돼, 절대로 안 돼. 꾸엉아, 이웃끼리는 사이좋게 지내는 거야, 응?
싫어, 싫어요. 난 심술쟁이 끄앙이란 말이에요. 잡아먹자, 끄앙.
뿅뿅이를 꼭꼭 숨겨주세요. 뿅뿅이를 꼭꼭 숨겨주세요. 하지만 어디에, 어떡해요?
뿅뿅이들을 못 찾게 하려면 어떻게 숨겨야 좋을까요?
<laughs> 분홍 뿅뿅이는 분홍 꽃밭에. <laughs> 꼭꼭 숨어라, 뿅뿅아. 아, 뿅뿅이가 어디 갔지? 분홍 꽃밭엔 없는 것 같은데. 아?
끄앙이가 나타났다. 꼭꼭 숨어라. 분홍 뿅뿅이는 분홍 꽃밭에, 분홍 뿅뿅이는 분홍 꽃밭에. 꼭꼭 숨어라, 꼭꼭 숨어라.
야, <laughs> 그래, 그거야. <laughs> 분홍꽃밭에 분홍 뿅뿅이를 숨겨놓으니까 색깔이 같아서 잘 안 보이나 봐. <laughs> 꼬꼬야, 그럼 이 초록 뿅뿅이들은 어디에 숨겨놓을까?
<laughs> 초록 뿅뿅이는 초록 풀밭에. <laughs> 꼭꼭 숨어라, 뿅뿅아. 아, 뿅뿅이가 어디 갔지? 초록 풀밭에도 없는데. 아, 끄앙.
끄앙이가 나타났다. 꼭꼭 숨어라. 초록 뿅뿅이는 초록 풀밭에, 초록 뿅뿅이는 초록 풀밭에. 꼭꼭 숨어라, 꼭꼭 숨어라.
음? 야, <laughs> 그럼 이번엔 하늘색 뿅뿅이를 숨길 차례인데.
<laughs> 어? 하늘색 뿅뿅이가 사라졌어요.
뭐?
어, 어디 갔지?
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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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두리번, 두리번. 음, 아무리 둘러봐도 안 보이는데.
끄앙이가 벌써 훔쳐갔으면 어떡하지?
어? 어디서 뿅뿅이들 소리가 나는데?
뿅뿅아, 어디 어디 숨은 거야?
아, 하늘색 뿅뿅이는 하늘에 숨었네. <laughs> 색깔이 같으니까 안 보이는걸.
끄앙이가 나타났다. 꼭꼭 숨어라. 하늘색 뿅뿅이는 하늘에, 하늘색 뿅뿅이는 하늘에. 꼭꼭 숨어라, 꼭꼭 숨어라.
꼭꼭 숨어라, 시.
어? 이건 또 무슨 소리지?
<laughs> 끄앙이도 찾아봐라. 분홍 우산 밑에 분홍 끄앙이. 어때? 같은 색깔 속에 숨으니까 잘 안 보이지? <laughs> 끄앙이도 찾기 놀이가 재밌나 봐요. <laughs> 끄앙아, 못 찾겠다, 깨꼬리. 우와, 재밌다. 아참, 근데 내가 여기 왜 왔더라? 아, 찾기 놀이가 너무 재밌어서 잊어버렸네. 끄앙. <laughs> 시, 비밀, 비밀.
자전거보다 더 빠른 것은 자동차, 자동차. 자동차보다 더 빠른 것은 비행기, 비행기. 비행기보다 더 더 빠른 것은 빠른 것은 로로로 로켓.
로켓보다 더 느린 것은 비행기, 비행기. 비행기보다 더 느린 것은 자동차, 자동차. 자동차보다 더 더 느린 것은 느린 것은 자자자 자전거.
엄마랑 놀아요.
여기는 부릉부릉 주차장이란다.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우리가 자동차를 세 대씩 주차시켜볼까?
네.
부릉부릉 주차장으로 부릉부릉. 하나, 둘, 셋. 우와, 세 대가 모두 찼네. 그럼 이 층엔 규리가 주차시켜볼까?
네.
삼 층은 엄마랑 함께 주차시킬까?
네.
자, 엄마 한 대, 부릉부릉, 규리 두 대, 부릉부릉, 엄마 세 대. 우와, 주차장에 차가 꽉 찼네. 만세!
안녕, 안녕, 안녕. 꼬꼬하고 잘 놀았나요? 꼬꼬하고 잘 놀았나요? 내일 다시 만나면 안아주세요. 내일 다시 만나면 꼭 안아주세요. 안녕, 안녕, 꼬꼬야 안녕.
자, <laughs> 여러분, 우리 엄마가 알을 낳았어요. <laughs>
꼬꼬대 꼬꼬 꼬꼬대 꼬꼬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알을 낳았어요. 우와, 많이도 나왔네. 꼬꼬댁 평평 꼬꼬댁 평 꼬꼬댁 꼬꼬 평평평 꼬꼬댁 평평 꼬꼬댁 평 꼬꼬댁 꼬꼬 평평평 꼬꼬댁 꼬꼬 평평평.
꼬꼬댁 알을 낳았어요.